한아에세스 1000리터 SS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5720-4966. 판매물품 한아에세스 1000리터 SS기 판매합니다. 판매자 미르종합농기계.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장비 위치 경북 구미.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2017년식이며 도색한 적 없고요. 송풍엔진 아반테감마 최신형 엔진입니다. 관리 잘된 특A급 제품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1,500만원. 운반검용이고요. 덤프와 리프트 됩니다. 2륜 4륜 조향되고요. 전지역 화물로 배송 가능합니다. 판매자 연락처 010-5720-4966. 한아에세스 1000리터 SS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